네, 2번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끊어 읽고 갑니다. 50원짜리 동전 7개를 쌓아서, 자, 7개를 쌓았답니다. 7개. 높이를 재었더니 9mm였습니다. 자, 50원짜리 동전을 쌓은 높이가, 동전을 쌓아봤더니 3.6cm가 되었답니다. 오, 네. 그러면 50원짜리 동전 몇 개를 쌓은 것이냐라는 내용이죠. 네, 뽑아내고 갑니다. 질문 체크. 자, 이거 뭘 구하는 거예요? 이거 50원짜리가 몇 개냐? 뭐 이런 거죠. 이게 3.6cm인데 50원짜리 몇 개입니까? 라는 거고, 이게 조건들이 좀 주어져 있어요. 그쵸? 자, 그럼 이 문제는 여기 있는 조건을 잘 이용해서 식을 잘 만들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3.6cm란 말이 있는데 이거 지금 밀리미터 나오잖아요. 우리 밀리미터를 좀 기준으로 생각을 하려 합니다. 왜냐면 이제 밀리미터가 얼마냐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래서 3.6cm를 밀리미터로 바꿀 건데요. 얼마죠? 자, 우리 1cm는 10mm예요. 자, 그리고 0.1cm는 1mm가 됩니다. 자, 그러니까 밀리미터로 바꾸면은 3.6cm는 36mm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번에는 9mm가 7개예요. 그러니까 9mm, 9mm, 9mm가 9mm씩이 몇 개냐? 누가 36mm가 그걸 알아내면은 우리가 몇 개인지 금방 구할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9mm를 한 묶음으로 보면 36mm는 몇 묶음이 되겠습니까? 36 나누기 9를 계산하면 되죠. 그쵸? 근데 이거 어떻게 계산해요? 9당 곱셈 9구로 따지니까 9, 4, 36이 돼요. 그래서 36 나누기 9는 4. 그래서 즉 4묶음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4번, 9를 4번 빼면 4번 빼면 36이 되는 거예요. 4번 빼면 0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4묶음과 같습니다. 자, 하마 톡톡 갑니다. 자, 묶음의 크기를 이용하면 좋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와 같은 문제죠. 그거를 한 단위로 생각하면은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에서는 동전 7개의 9mm를 얘를 한 묶음으로 보는 거고, 얘가 몇 묶음이냐, 몇 묶음이냐, 네 묶음이다, 이런 식으로 풀 수 있다라는 것이죠. 네, 뽑아내고 정리합니다. 3.6cm는 36mm고요. 36mm는 9mm의 4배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불러오고 갑니다. 네, 밀리미터를 센티미터로 나타내는 방법, 1mm는 1cm를 10개 나눈 것 중에 하나니까는 10분의 1cm예요. 그리고 0.1cm라고 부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얘는 1.4가 되는데, 자, 1.4, 1보다 0.4만큼 더 큰 수다. 1이 1개, 0.1이 4개. 그래서 0.1이 14개인 수, 1.4가 되겠습니다.
네, 뽑아내고 블로그 합쳐서 T하고 해서 정리합니다. 자, 그래서요. 우리 이제 뽑아내고까지 찾아낸 게 뭐냐면은 3.6은 3.6cm는 36mm인데 이게 9mm의 4배다. 9mm가 4번 가면 되는 건데 9mm 속에는 동전이 몇 개가 들어있어요? 7개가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7개짜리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러니까는 7 곱하기 4, 28이다. 그래서 동전 28개를 쌓은 거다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좋습니다. 네, 2번 문제 함께 풀어봤습니다.